190턴쯤 안으로 아마 게임이 끝날 것 같아요. 190턴쯤에서 게임이 끝날 것 같아. 아, 네. 너랑 우호관계 안 해. 더러워서 너랑 안 해. <laughs> 슬슬 지도가 좀 밝아지고는 있는데 좀 시원치 않네. 취리히가 유닛을 요청합니다. 좋아. 세계 지도자 아무도 안 됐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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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리고 여기에 없네. <laughs> 젠장할 없네. 투 노동자는 재우고. 그리고 잠깐만, 지금 유닛 보내달라는 애가 누구였지? 아, 유닛 많이 보내달라고 하네? 취리히랑 라싸. 라싸 선물해줍시다. 보내주고. 야, 유닛 다 보내, 유닛 다 보내. 라싸 보냈지? 취리히 유닛 보내주고. 시드니, 잠깐만, 시드니를, 아니야, 시돈, 아, 시돈, 시돈, 시돈. 아, 잠깐만, 뒤로 가기. 잠깐만. 얘 이거 국경 이거 빼와가지고 시돈한테도 유닛을 왜 못 보내지? 왜 못 보내지? 내가 아까 보내서 그런가? 부다페스트 선물해줍시다. 좋아, 좋아. 이게 정치지. 다음 턴. 문명 멀티라면 시간 진짜 오래 걸려요. 한 반나절, 아니 반나절이 뭐야, 한나절 잡고 해야 될걸요? <clears throat> 진짜 작정하고 해도 한나절은 해야 돼요. 장난으로 하는 소리가 아니고 진짜로. 세계 지도자 12턴. 이 세계 지도자로 게임을 끝냈으면 좋겠는데. 이 세계 지도자 결의안 가지고 게임을 끝냈으면 좋겠는데, 아, 전기통신이 안 따라주네. 안 따라주네. 일단 여기는 볼 거 다 본 거 같고, 여기 섬 있다. 그리고 얘 이 아래쪽으로 보내고. 갈 수 있지? 갈 수 있어. 자연경관이 왜 나와? <laughs> 자연경관이 왜 나와? 그리고 오! 잠깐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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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 선거조작 끝나면은 각 국가의 수도로 스파이를 보내, 아니 스파이란다, 외교관을 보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정책은 후원을 찍을 필요가 없어. 지금 후원 찍을 필요가 없는 게 왜냐면 이게 전기통신이 끝나면 정보화 시대에 넘어가기 때문에 무료 정책이 나온단 말이야. 기업가 정신 갑시다. 저게 상인이 나오나? 근데? 안 나오겠지? 위대한 상인이 안 나온다? <laughs> 씨, 안 나오네. 괜찮아. 어차피 세계화 찍어. 어차피 세계화 찍을 수 있어. 다음 턴. 세계화랑 타이밍이 딱 맞아.
그리고 국경 개방을 해줘요. <clears throat> 좋아 좋아. 정보화 시대, 정보화 시대. 가자 가자. 타이밍 딱 맞는다. 야, 만약에 이거 성공하면은 내가 지금까지 한 것 중에서 역대급으로 진짜 턴수 가장 빠르게 게임 종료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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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료정책 후원. 무료정책 후원 갑시다. 끝나가네요. 그리고 유닛 달라고 한 애가 누가 있지? 라싸 아까 전에 내가 보내줬는데 철? 빌뉴스 철. 그리고 부다페스트. 잠깐만, 부다페스트 내가 유닛 선물해줬는데? 라싸도 내가 유닛 선물해줬는데? 뭐지 얘네들? 일단 이거 경계. 일단 여기서 도시국가는 다 본 것 같으니까 빠집시다. 생산선택. 생산선택은 이게 여기서 옥스퍼드, 그리고 여기서 돈으로 돌릴게요. 그리고 지금 스파이 하나가 남는데 이거를 이제 각국의 수도로 보냅시다. 일단 맨 처음은 아즈텍의 테노치티틀란. 아즈텍 어딨어? 아즈텍 어딨어? 아즈텍 테노치티틀란 외교관. 다음 턴. 끝나간다. 게임 끝나간다. 이거 지든 이기는 게임 끝납니다. 다음 세계지도자 결의안에서 모든 게 끝날 거예요. 아슈바르가 SS 추진기를 완료했습니다. 걱정하지마, 걱정하지마. 10턴 안에 게임 끝나. 지든 이기든. 지든 이기든 게임 끝납니다. 그니까 뜯어낼 수 있는 모든 거를 지금 다 뜯어내야 돼요. 생각해보니까 멜버른 철 연결이 안 됐을 건데? 아, 철 연결됐네? 게이득. 그리고 잠깐만, 이게 왜 지금 도시들이 안 보이지? 이거는 세계화. 세계화 같지? 세계화 갔으니까 미리 기술 찍어놓고 생산은 돈으로 싹 다 메꿔 말게요. 그 다음에 이제 생각 잘해야 돼. 이제 생각 잘해야 돼. 진짜 생각 잘해야 돼요. 제네바가 지금 누구랑 싸우고 있니? 아니야.
보호약속은 좀 도박이니까 보호약속은 제끼고. 파나마, 시드니 은, 시드니 은, 은 있니 은? 야, 은 있는 애들 좀 손 좀 들어봐. 은, 실버, 은, 실버. 야, 람세스 형.
طاب يومك.
실버 내놔.
هيا.
그렇지. 그리고 이거 찬성하면 뭐 줄래요?
كل أداء
찬성하면은 보석이랑 국경개방?
تقدم لك.
10턴골. 16? 코코아까지 주네? 이야, 야씨, 야, 일시불로 내놔. 일시불로 내놔. 520원?
تقدم لك.
그러면은 600원? 600원 말고 700원 어때? 아니, 650원 어때? 대졸렬. 예, 좋아. 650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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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잠깐만, 이거 첩보 깜빡했다. 선거조작 곧 있으면 끝나지? 선거조작 끝낸 다음에 각국 수도로 지금 외교관을 보내도록 할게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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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인이랑 코코아를 바꾸자네? 안 되지. <laughs> 안 되지. 200골 내놔. 좋아, 좋아. 경기가 끝나갑니다. 끝나가요. 세계 지도자 9턴. 좋아, 좋아. 라구사 카즐. 좋아. 시드니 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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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여기 혹시 도시국가 있나요? 없나요? 하나만 있으면 진짜 좋은데. 하나만 있으면 딱 좋은데 없네. 그리고 화물선은 최대금 유사라이. 노동자는 지워도 되겠다. 노동자 삭제하고. 그리고 잊지 말고 보냅시다. 몇 턴 걸리니? 두 턴? 두 턴 괜찮아. 이 아라비아의 메카. 메카, 메카. 포르투갈은 리스본이겠지? 잠깐만, 리스본 맞나? 리스본 맞겠지? 리스본이 수도지, 그래. 리스본 수도고 아수르. 그리고 이집트의 기자? 테베네? 이집트의 테베. 테베? 테베 외교관. 테노시틸란 보냈고. 아랍. 아랍, 아랍, 아랍. 아랍 어디 갔어? 아랍의 메카. 메카 외교관. 그 다음에 안 보낸 데가 어디지?
안 보낸 애들 중에서 그나마 나한테 좀 협력을 할 것 같은 애들. 여기 보냅시다. 마라케시? 마라케시? 마라케시 어디 갔어? 하도 작아서 안 보일 것 같아. 저기 있다. 모로코에 마라케시 외교관. 마지막으로 하나를 보내야 되는데 안 보낸 애가 어딨지? 지금 몽골 아니면은 이로커인데, 이로커에 오논다가 어딨어? 오논다가 외교관. 황금기 끝났고 코코아 필요로 한다는데 개소리고. 다음 턴. 아 맞아, 거래 하나 더 해야 되는데 깜빡했다. 거래 하나 더 합시다. 깜빡했네. 하나 더 할 게 있는데 돈을 지금 있는 대로 다 뜯어내가지고 지금 거래를 해야 돼가지고. 야, 10턴 안에 게임 끝나요. 10턴 안에. 10턴 안에 게임 끝나. 끝내자. 끝내자. 이쯤 했으면 많이 했다. 근데 도시, 어야 씨 깜짝이야. 잠깐만, 이 밑에도 지금 도시국가 있을 거 아니야.
Bons dias.
2턴 골? 내려가자. 저 안에, 저 밑에 뭐 하나 있을 것도 같은데? 없나? 석유요? 아, 지금 안 그래도 지금 팔라고.
Bons dias.
철 가져갈래? 철 안 아, 철 안 가져가네? 저 석유 내 거 아닌가봐요. 저 석유 내 거 아닌가봐. 그냥 동맹국에서 나오는 건가봐요. 뭔 놈의 동맹국에서 저딴 식으로 <laughs> 많이 나오냐? 철을 애들이 안 가져가네. 철을 안 가져가네. 람세스 형.
طاب يومك.
형이라면 철 가져갈 거지? 망할 놈.
السلام عليكم.
아니 왜 철을 안 가져가? 이 철이 얼마나 중요한 자원인 줄 알아 니들이? 야, 그렇지 그렇지. 야, 오랜 적대 국가가 드디어 마음을 텄네요. 철 가져가. 다 필요 없어. 방위조약 몽골. 다음 턴 갑시다. 시대 지나서 찍었어요. 찍었어. 시대 지나가지고 그거 찍었어요. 정책 하나. 시대가 지났는데도 철은 필요하지. 왜 안 필요해? 지금도 철 필요하잖아요. 여러분이 하고 있는 컴퓨터 안에 철 하나도 안 들어갈 것 같아? <laughs> 여러분이 하고 있는 컴퓨터 안에 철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철이 얼마나 중요한데. 아, 괜찮아. 이런 거 하나쯤은 괜찮아요. 세계지도자 결연까지 7턴. 7턴, 7턴, 하, 7턴. 오레노 턴, 7턴. 과학자. 아, 이 과학자가 이제서야 나오고 자빠졌네. 씨. 아, 유닛 삭제하지 말고. 탐색자동. 그리고 이거 생각 좀 잘해야 돼. 어? 도시국가랑 연결이 안 되네? 뭐 도시국가랑 연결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아니 잠깐만, 안 될 리가 없는데? 아, 도시국가랑 연결이 안 되네요.
무슨 이유에서인지 모르겠는데. 탐색자동. 옥스퍼드 지었지 당연히. 얘는 기술 발견하고. 옥스퍼드 젠작 지었죠. 이거는 어그로 끄지 말고 그냥 대본에 보냅시다. 아, 여기서 진짜 도시국가 하나만 딱 발견해주면 진짜 대박인데. 대박인데. 아씨, 이딴 거 하나 발견하고 자빠졌네. 자, 빅벤 건설, 라싸에 유닛 보내주고, 프라하의 장신구. 장신구? 잠깐만, 장신구? 프라하 장신구? 뭐가 하나 나와요? 뭐가 하나 남았다는 거야? 마리아 말고 테노치. 테노치 어딨어? 아니 뭐 테노치를 몬테수마. 아, 아직 거래 안되네. 다음 턴. 자, 6턴 안에 게임이 끝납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laughs> 과연 어떻게 될지. 좀 불안하거든 솔직히. 40표가 될지 안 될지 지금 좀 불안하거든. 제 예상은 조금 부족할 것 같아요. 하지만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아야겠지? <laughs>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말아야겠지? 야, 이게 하도 맵이 크다 보니까, 야, 미쳤네 이거 아주. <laughs> 미쳤네. 이게 하도 지금 맵 사이즈를 평소에는 보통으로 하다가 지금 대형으로 해가지고 지금 렉이 장난이 아니네요. 시도니 교육소 연결을 원함. 라싸가 대리석을 원함. 연구협정 끝났고. 아씨, 왜 필요 없을 때 이럴 때만 이 밑에 쪽으로 왜 도시국가가 하나도 없지? 이집트가 표몰? 몰라요 그거는. 그건 진짜 모르는 거야. 얘네 한 턴 남았지? 좋아. 몬테수마, 야! 나 뽑아줘. 그렇지. 다음 턴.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요. 좋아, 좋아. 돼간다, 돼간다. 될 것 같아. 일단 쟤한테 일단 하나 거시기 했고, 대리석 달라 그러네. 대리석이랑 유닛 보내줘야겠네. 대리석이랑 유닛 보내주고, 장신구. 대리석 유닛 장신구. 대리석 유닛 장신구. 잊지 말고. 야, 근데 이거 진짜 오래 걸린다. 야, 잠깐만. 노래 긴장감 넘치는 거, 노래 긴장감 넘치는 거. 잠깐만. 노래 긴장감 넘치는 거. 슬슬 이제 끝이 보여요. <laughs> 끝이 보여요. 어? 여기가 끝이야? 야, 밑으로 무슨 도시국가가 하나도 없냐?
그리고 스파이 다 보냈지? 좋아. 이 지금부터 시작이야. 진짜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폴란드 어때? 56은 좀 세다. 야 미안해. 얘 왜 안되지? 내가 안 보냈던가? 56? 아니 56? 폴란드 56 23 23 괜찮아. 이집트 폴란드 어때? 폴란드 괜찮고 아라비아 23 괜찮아. 몬테수마 아까 거래했지? 32골. 징기스칸. 아, 얘 안되네. 내가 그러면 지금 거래를 다 했나? 하나 빼고 다 했지? 얘 빼고 다 했지 지금? 56골 괜찮아. 수락해주고. 표동점은 모르겠어요. 근데 동점이 나올 일이 없지. 웬만하면 동점 나올 일 없어요. 대리석이랑 유닛이지. 유닛 제공하고, 그리고 대리석. 대리석이랑 지금 장신구. 대리석을 두 개 이상 가지고 있는 애들이 없다 근데. 아, 있다. 대리석 내놔. 그렇지. 대리석 가져가고, 그 다음에 장신구. 장신구 있는 애가 누구지? 장신구. 아, 여기 있네. 취리. 장신구 취리. 다음 턴. 된다, 된다. 이거 된다. 이거 된다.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필이 좋아, 필이 좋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